네, 안녕하세요. IPC입니다. 자, 다시 돌아온 unboxing 영상에 오신 것을 또는 개봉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무거워. <laughs> 제가 정말 거금을 들고, 뭐 거금까지 아니지만 뭐 GTX 1080ti에 비하면은 <clears throat> 그래요. 그렇지만 그래도 가격이 좀 나가는 그런 모니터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삼성, 정확한 모델 이름은 잠깐만요. 이게 모델 이름이 뭐였지? 삼성 C24FG73FQN 144Hz. 이게 뭐 안 나와있나? 잠깐만요. 오케이. 로고가 딱 윈도우 10이 호환이 된다고 딱 나오네요. 네, 그랬다는 것은 이 모니터는 최근에 나온 겁니다. 아, 여기 나온다. 잠깐만요. 어이구, 야, 무게 좀 된다. 잠깐 읽어볼게요. 자, 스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144Hz, 그리고 커브가 되어 있고요. 약간 이렇게 커브가 됐어요. 그리고 1ms response time. 근데 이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G2G, 그러니까 gray to gray, 그게 1ms이고, 두 번째로 MPRT, Motion Picture Response Time, 그게 1ms입니다. 다른 거는 1ms라고 되어 있지만 그게 다 G2G예요. Gray to Gray. 근데 MPRT, Motion Picture Response Time은 제가 알기로는 5ms를 가고 있습니다. 예, 뭐 나중에 추후에 나중에 또 다른 모니터 나오면은 뭐 그게 추가되겠지만, 일단 제가 이 영상 찍는 시점에서는 이 모니터가 게임용으로는 유일하게 이 모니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quantum dot, 이제 이게 삼성이 아마 이게 quantum dot이 패널을 팔긴 파는데 그래도 이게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시장에. 예, quantum dot 또는 QLED. 그다음에 아까 이 자꾸 커브를 많이 쓰네. 예, 커브 144Hz 아까 했었죠. 그리고 1800R, 이건 아마 그 커브가 얼마나 져 있는지의 그거를 말하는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커브 모니터를 잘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커브가 어느 정도가 되어야 최적화라고 해야 되나? 그게 뭐 하여튼 제일 알맞는 커브의 그 각도인지는, 각도라 해야 되나? 하여튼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1800R. 그 다음에 multiple game mode. 하여튼 뭐 이거는 뭐 tearing이 줄여주고 input lag 내려주고 뭐 이렇게 모션이 빨리 지나갈 때 뭐 그거를 빨리 processing 한다는 거나 뭐 하여튼 뭐 그런 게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삼성 덱스, 이제 삼성 갤럭시 S 8 또는 앞으로 나올 9, 9도 될까? 하여튼 그 왜 이렇게 도킹 스테이션인데 핸드폰을 끼우면은 모니터하고 뭐 키보드, 마우스, 뭐 유선 랜도 쓸 수 있는 뭐 그런 약간 독이 있는데, 예, 그것까지도 호환이 된다고 합니다. 솔직히 그거는 HDMI 포트만 다 하나 끼우면 되는데, 예, 24인치고요. 그래요. 그럼 뭐 특별한 게 있나? 특별한 거 없죠? 뜯읍시다. 이게 두 가지 모델이 있어요. 예, 첫 번째는 이게 보시면요, 요 베이스가 이게 약간 뭐라 해야지? 약간 벤츠 그 삼각형, 아, 삼각형이 아니라 하여튼 그 모양으로 돼 있거든요. 이 밑에 판이. 근데 이 이전 모델은 둥근 게 있어요. 그 둥근 거는 이전 모델이고, 이렇게 벤츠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최신 겁니다. 저도 이거 살 때 좀 헷갈렸어요. 왜냐면 대부분 캐나다 사이트에 다 파는데 왜 구하기가 힘들다는 거지? 그래 봤더니 밑에 베이스가 동그라미고 이전 버전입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뜯어요, 이걸? 잠깐만요. 좀 이쪽에 지금 저희 집 주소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지금 좀 고민을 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이렇게 하자. 이렇게 했고, 예, 오늘도 등장한, 네, 코어 듀오 메인보드, 아, 메인보드에 코어 듀오가 탑재되어 있는 또는 소켓에 들어있는 메인보드. 이렇게 역시. 아, 근데 먼지 봐라. 원래 이게 어제 왔었어야 되는데 제가 어제 알바를 한다고 집에 아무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택배를 가지러 갔습니다. 네, 택배는 UPS. Oh, yes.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페덱스하고 UPS 쪽에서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보유하고 있는 그 보잉 747인가 뭐 그보다 더 낮은 비행기인가, 하여튼 그 비행기를 640대 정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뭐 미국 동부 서부 이렇게 뭐 택배를 나르고 하는 뭐 그런 시스템이 있더라고요. 예, 저는 뭐 비행기가 뭐 그렇게 많은 줄 몰랐는데, 예, 640대, 야 많다. 그럽니다. 자, 삼성. 예, 이 사람들 삼성을 삼성이라고 있습니다. 우리는 삼성. 예, 자연스럽죠? 자, 컬러 calibration report. 그러니까 뭐 색깔을 검토한 뭐 그런 종인데, 뭐 저는 이거 봐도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요. <laughs> 역시 근데 <clears throat> 삼성 퀄리티 컨트롤. 종이가 왜 구겨졌나? 그래요. 자, 제일 궁금한 거는 이 뭐지? 과연 디스플레이 포트가, 그러니까 디스플레이 포트 케이블이 같이 따라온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듣겠다. What?
이게 뭐지? 이거 모니터 뒤에 스탠드랑 모니터 자체를 연결시켜주는 건가? 모르겠네요. 네, 자랑스러운, 예, 삼성. 왜 별이 3개일까요? 뭐 뜻이 있겠죠. 제 옛날 중국 친구가 저한테 물어봤어요. 야, 삼성은 그 3이, 아, 그 왜 별이 3개냐? 그 물어봤더니 저도 모르겠다 라고 했더니 뭐 그래, 뭐 뜻이 있겠지? 그렇게 됐습니다. 잠깐만요. 전화가 왔네요. 예, 끊고. 자, 이렇게 보면은, 예, 약간 메르세데스, 예, 벤츠 로고처럼 <laughs> 예, 미안해요. <laughs> 딱 보는 순간 그게 생각났어. 메르세데스, 벤츠. 안, 뭐 이거 어딘가 이거? 잠깐 분해했고요. 아따, 됐다 굵다. 와우. 이게 캐나다 달러로 제가 401달러 주고 샀습니다. 택배비하고 그 다음에 그 관세 다 포함시키고. 야, 이거 뜯기 어렵다. 엄청 두꺼워요. 이게 제 팔 사이즈거든요. 됐다, 그죠? 이건 뭐지? Caution. 아, 워닝. 아, 맞네요. 이게 모니터 뒤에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거랑 연결하네요. 예, 보이시죠? 이렇게. 그리고 손 조심하세요. 자, 옆에 제껴놓고. 뭐 있다. 아, yes. 제 생각에는 파워 어댑터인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뜯어야 돼. 자, 정밀한 거는 램으로. 그러니까 그 메인보드에 꽂혀있는 램으로. 잠깐만. 디스플레이 포트? HDMI인가? 오, yes. 디스플레이 포트 케이블이 같이 옵니다. 삼성 최고! 최고! 오, yes. <laughs> 왜냐면 제가 디스플레이 포트 케이블이 없거든요. HDMI는 진짜 넘쳐나는데. 오, 마치 삼성 노트북을 보는 듯한 느낌 듭니다. 아, 예. 야, 근데, 아, 이러면 조금 이거 꽂기 힘든데. 뭐, 어떻게 되겠죠, 뭐. 예. 참고로 저는, 예, 북미, 캐나다이기 때문에, 예, 110V 사용합니다. 예, 110V라고 놀리지 마세요. 예, 님들은 220V죠? 그래요. 저도 한때 220V에서 살았습니다. 한국에서. 아, 그거 아세요? 저도 한국에 살 때, 그러니까 어렸을 때, 그때는 110V와 220V가 동시에 존재하는 그런 아파트에서 한 7년인가 10년 넘게 살았어요. 이게 뭐야 이거? 그러니까 8부터 이게 뭐 뭐 이게 응? 뭐야 이거? 뭔지 VESA mount인가? 근데 이게 왜 있지? 알 수가 없네요. 그래요. 자, 제껴놓고 그 다음에 HDMI. 아따, 야, 요새 섬세하다, 섬세해. 옛날에는 이거 케이블 진짜 싼 브랜드 아니면 안 하는데 삼성 같은 이런 모델은 절대 안 줬는데 이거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넘기고요. 그 다음에 모니터에 CD가 있다는 것은 매뉴얼, 야, 역시 종이 아끼려고 매뉴얼을 이렇게 책으로 안 만들고 CD로 넣어보십시오. 하지만 이거는 필요 없습니다. 요새 누가 CD를 쓰나? Quick Setup Guide 이거 한번 봐야겠다. 야, 한글이 없다. 와, 삼성인데 한글 없어. 아마 모니터 자체에는 한글 지원하는 게 있을 거예요. 언어가. Warranty 몇 년이냐? 1년? 오케이, 알았어. 1년 무상 보상? 이라 해야 되나? 무상 수리, 무상 수리. 자, 한글이 일본, 있다, 한글. 자, 이 기기는 보이나요? 이 기기는 업무용 환경에서 사용할 목적으로 글씨 안 보인다. 적합성 평가를 받는 기기로서 가정용 환경에서 사용하는 경우 전파 간섭의 우려가 있습니다. 무선 제품 해당. 해당 무선, 이거 무선 아니지? 그래요. 하여튼 감사합니다. 근데 스마트폰에 저는 뭔가 못 본 것 같네. 자, 일단 넘어갑시다. 이제 필요 없어. 넘어가. Yes. 스티로폼 뒤에 나사가 이렇게 있네요. 이거 왜 있는 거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불량이면은 다시 보내는데, 아우, 너무 오래 걸려. 이게 뉴욕에서 왔거든요. 미국 뉴욕 그 타임스퀘어 쪽에 그 B&H라고 예전에도 거기서 네트워크 카드랑 그 다음에 또 뭐 샀지? 어이구, 죄송합니다. 또 뭐 샀지? 뭐 샀는데? 기억이 안, Yes. 여러분들, 스멜. 이 스멜은 말이죠. 마치 집을 새로 사고 도배를 하고 새로운 TV를 집에 넣을 때 딱 그 냄새야. 역시. 커버 생각보다 많이, 많이 넣었네. 잘 보세요. 커브가 생각보다 조금 많이 돼 있어요. 생각보다 뭐 그렇게 심하진 않네요. 저는 조금 많이 될 줄 알았는데. 아, 이게 좀 더 내려야겠다. 이제 이걸 세우면은, 아유, 거꾸로 있었네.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자, 제 얼굴 안 나옵니다. 제 손 여기 있어요. 내 얼굴 여기 있지롱, 봐라. 안 보이지롱. <laughs> 그래요. 자, 이거를 내리고. 안 나오죠? 안 보이죠? 나 여기 또 여기 있어요. <laughs> 안 보이죠? <laughs> 자, 이렇게 커버돼 있고요.
단자는 뭐 뻔하죠. 예, power in, 그 다음에 헤드폰 아웃, 그 다음에 HDMI, 디스플레이 포트. 예, 그게 돼 있네요. 서비스는 뭐야? 이 서비스는 이거 아마 이거 나중에 뭐 있겠죠? 뭐 삼성 자기네들만 쓰는 뭐 인터페이스 그런 거. 전원 버튼이 여기 크게 있습니다. 아, 아니구나. 전원 버튼 아니구나. 아, 맞네. 누르면 전원 버튼, 이거 위아래 조이스틱처럼 돼 있어요. 그러니까 모니터 메뉴를 조정하는 거겠죠? 예, 뒤에가 이렇게 되는 건데, 자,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설치래, 조립. 한번 그거나. 자, 우선 이 친구 밑에 보시면은 얘 나사 조절하는 곳이 있죠? 네, 이거랑 얘를 연결하고요. 근데 이거 드라이버 필요하겠네. 딱 준비돼 있죠? 예. 됐어. 얘 두 번째는 뭐지? 얘도 하나? 왜 두 개지? 얘는 스페어인가? 아니야, 스페어, 잠깐만, 스페어 아닌데? 아, 얘도 같이 하는 거군요. 아, 몰랐네요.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이거 제가 지금 처음 받고 처음 하는 건데. 예, 나사가 두 개이고 두 개를 다 쪼아줍니다. 여러분들이 민망한 것을 제가 대신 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자, 이거를 세우고, 일단 저 부분은 완전 쇠예요. 얘는 약간 플라스틱이고요. 그 다음에 오케이, 여기 보시면요, 자 보세요. 여기 있죠? 이 부분을 여기 두 개랑, 그러니까 여기 두 개 저쪽 부분에 연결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전에 얘를 먼저 덮고, 잠깐만 봐. 얘를 먼저 끼워야 되나? 일단 이거 빼자. 자, 이 친구를 뒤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나사를 쪼아야 되나? 아, 나사 있죠? 오케이. 드라이버로. 야, 진짜 카메라 이렇게 찍으면서 조립하기 너무 힘들다. 그럼 얘를 어떻게 낀다는 거지? 아, 이게 분리가 되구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What? 분리가 된다고? 아, 빠진다. 이런 식으로 빠지네요. 그리고 삼성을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일단은 나사를 쪼겠습니다. 아, 여기 있는 게 빠졌구나. 아까 그 제가 하나 나사 나왔다 했잖아요. 예, 그게 여기서 빠졌네. 전부 다 블랙이라서 안 보여. 됐다. 그 나사가 여기 있었거든요. 됐다. 여기서 안 갔구나. 네, 여러분들은 모니터 조립하기 정말 힘든, 정말 힘들어하는 IPC를 보고 계십니다. 나노는 이런 스킬 없지? 이렇게 빨리 돌리는 거. 그럼 댓글에 또 발끈한다?
그리고 이 친구를 닫나? 아이고, 아 맞다, 이거 내려가지? 그 다음에 밑에 부분을 얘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이렇게 하면 되나? Very easy. Oh, yes. 역시 삼성. 밑에가 안 됐네요. 됐다. Yes. 조립이 끝난 것 같은데? 야, 조립 끝났습니다. Oh, yes. 야, 됐다, 무겁다. 오! Yes. 아, 이게 생각보다 베이스가 되게 크네요. 아, 이거 생각 못했네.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 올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옆으로도 제게 되나? 되네요. 이런 식으로 좀 뒤로 가겠죠? 이런 식으로 설치도 가능하고 이렇게 달 수 있고, 짠, 짠, 짠. 자, 이렇게 해서 모니터 개봉 영상을 한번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저기 있는 저 모니터를 이쪽으로 옮기고, 이 모니터는 더 왼쪽으로 옮기고, 이 노트북은 뭐 이쪽으로 오든지 뭐 그건 생각해 볼게요. 그리고 저기는 제가 저번에 unboxing한 캐논 프린터기입니다. 인쇄 잘 돼요. 그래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요. 네, 저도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